안녕하십니까. 지금 보시는 나무는 복조 대추나무입니다. 복조 대추나무 심은 지 상당히 오래됐고요. 요 나무는 전년도에 가지치기를 하고 어, 대추를 달아서 수확을 했는데 대추알도 크고 토실토실하고 맛도 상당히 좋았습니다. 반대로 이 나무 또한 복조대추나무인데요. 이 나무는 전년도에 가지치기를 안하고 방이명으로 한번 키워봤습니다. 방이명으로 키웠을 때 대추나무 생태계는 어떻고 대추는 얼마만큼 달리고 얼마만큼 크는지 그걸 확인을 한번 해보았는데요. 방이명으로 키운 게 대추는 상당히 많이 달렸습니다. 반대로 대추알은 많이 작더라고요. 또한 햇빛을 못 받고 통풍이 잘 어, 되지 않아서 그런지 병충해에 많이 시달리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. 그래 올해는 그런 전년도의 어떠한 경험을 토대로 해서 어, 전지를 해주고 좋은 생태 환경을 조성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대추나무 가지치기 시기는 이월 말이 가장 좋은 것 같아 갖고 우리는 이월 말일에 가지치기를 해주고 있고요. 사월과 오월에 잎눈과 꽃눈이 나오면은 그때 또 한번 곁가지 정리를 해주면서 대추나무 키우고 있습니다. 전년도에 복조대추나무 전지 한 나무와 안 한 나무 비교를 한번 해보았고요. 지금 대추나무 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지금 요 나무를 기준으로 해서 가지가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요 끄트머리 기준으로 요걸, 요거는 어, 키우고요. 요거는 잘라줍니다. 요거는 대추나무 바짝 잘라줘도 됩니다. 잘라주고요. 또 두 개만 키우면 되는데 지금 이쪽이 많이 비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요쪽으로 이렇게 유인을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가지치기는요, 요렇게 잘라줍니다. 여기 나온 걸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고 요렇게 잘라줍니다. 여기도 잘라줍니다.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게. 또 요것도 잘라줍니다. 또 요것도 잘라줍니다. 이게 지금 보시는 이 가지는 전년도에 나온 가지입니다. 요것도 잘라줍니다. 요것도 잘라주고 잘라주고. 대추나무는 가시가 상당히 크고 그 뾰족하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합니다. 가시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요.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잘라주고 여기서 잘라줍니다. 그럼 요 마디 마디에서 잎눈과 꽃눈이 나와서 새 가지가 나오고 여기서 대추가 많이 달립니다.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. 여기도 이런 거 정리해 주시고요. 이렇게 잘라줍니다. 요 가지, 요 가지 보이는 요 가지랑 서로가 그 겹쳐지기 때문에, 어이구 가시 찔렸어. 요 정도에서 잘라줍니다. 요거는 요 가지도 요렇게 잘라줍니다. 그 다음에 요 정도에서 잘라, 서로 겹치지 않게 간섭하지 않게끔 잘라주고요. 요것도 요만큼만 키웁니다. 요만큼만. 복조대추나무는 요렇게 가지치기를 해주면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싹이 나옵니다. 그래서 대추가 많이 달립니다. 요렇게 그 가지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
오늘 이렇게 복조 대추나무 가지치기 한번 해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